러쉬? 아, 혁이 약간 기절할 것 같은데?
러쉬가 뭐예요? 왜 나만 다 왜 여러분 알고 왜 나는 안 알려줘? 나도 알려줘요.
바디용품 막 뭐 클렌징이나 bath bomb이나 뭐 샴푸나 이런 거 파는 가게가 있어요.
응. 고객 친화적인 매장이어가지고 진짜 인싸들만 살아남을 수 있는 알바생들만 있는 곳이야. 가면은 일단 손 이렇게 잡아가지고 손 씻겨주고 <laughs> 머리도 감겨줘.
진짜로? 아, 거짓말하지 마. 무슨 밖에 외장 들어가는데 무슨 머리를 감겨줘야.
아니야, 진짜야.
아, 거짓말하고 있어. 나 놀리고 있는 거잖아.
아니, 진짜요. 여러분, 그죠? 맞죠? 맞다니까?
아, 진짜로?
봐봐, 머리도 감겨준다고. 발 씻겨주고.
아, 거짓말하고 있네.
그거 이번에 그 워크맨에서 장성규 씨가 갔다니까? 러쉬 알바 배우러?
진심 발도 씻겨줘요?
거기 이제 세수대에서 물 받아줘가지고 그 세족식 해준다니까.
에이, 무슨.
<laughs> 진짜야.
아, 진짜 나 이거 못 믿어. 아, 진짜 거짓말이야 이건.
진짜. 아, 진짜야.
나 검색해본다 진짜로.
아, 진짜 해봐. 아유, 이게.
무슨 소리야. 무슨 갑자기 발을 왜 씻겨줘 처음 보는 사람한테. 아니, 미용실에서 머리 감겨주는 건 봤어도
아니, 유튜브에 저봐, 유튜브에. 진짜 많아.
없는데?
기가 빨려. 아니, 러쉬.
<laughs> 왜?
아니, 얘 검색어 뭐라 친지 알아요? 러쉬 발 닦아주기.
아니, 뭐라고 치는데 그러면?
러쉬 알바. 그래, 약간 이런 거 있다니까? 발 씻겨준다니까.
진짜네? 동네 이거?
돈 내냐고?
아니, 이거 왜?
아, 발 씻김 당하면 돈 내야 되냐고?
<laughs> 이게 21세기에 존재하는 거예요?
아, 진짜.
<laughs> 진짜 너무 놀라운걸?
아, 진짜 웃긴.
야, 이게 말이 되는구나.
그만큼 서비스를 해주는 거지.
아, 나는 하기 싫다고 할 것 같아. 발가락 사이에 이렇게 넣어줘요. <laughs> 이렇게 넣어서 해요?
아, 미쳤나. 그거는 인싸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잖아.
<laughs> 왜?
깍지는 1,000원 추가. 1,000원 내기 싫으면 그냥 조용히, 조용히.
아, 발깍지는 좀 약간 선 넘긴 했네. 아,
아, 근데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해달라고 하면 해주실 것 같아.
그 정도로 인싸들만 있구나.
진짜. 완전.
와.
약간 에버랜드보다 더 윗물인 것 같아요, 거기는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런 데가 있구나라는 걸 오늘 느꼈어요.
내가 나중에 같이 가자고 하면 어떨 것 같아?
아, 나는 그런 거, 나는 거리,
그래도 내가 너한테 혼자 뭐 사오게 시키면, 혼자 들어와서.
거기 가서? 아니, 심부름 왔다고. 아, 아니, 저,
그걸 허용해줄 것 같아? 어머, 그러시구나. 하면서.
그 정도,
아, 에어팟 끼고 가는 사람한테는 약간 그 국룰적으로 말 안 걸어주는 그게 있나? 아, 딱 그게 신호인가? 아, 이렇게 딱 끼고 가면은 노래 안 듣고 있어도 끼고 가면 말 걸지 마세요. 그냥 이런 거.
거기서 일하면 돈 많이 받아야겠다. 어허.
거기가 복지도 실제로 되게 좋대. <laughs>